안녕하세요. 지금 뭐요? <laughs>
보리수.
보리수 열매 따러 왔어요. <laughs> 힘들어. 많이 걸어요. 이거 보리수 열매 <laughs> 이름 뭐예요? 와, 지금 잘 익었어요. 남편 어디 가요? 없어요?
꽃 없어.
꽃? 연꽃 없어요. 응?
<laughs> 뭐해?
뭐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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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요즘 내야 돼?
안 돼.
보리수 열매?
아, 보리수 열매, 보리수.
<laughs> 이름 어려워요.
보리수 열매.
보리수 열매 땁니다.
응.
이수경 너무 좋아해요. 이거. 남편은 어때요? 맛 어때요? 남편 좋아해요?
아니, 남편 맛없어. 이수경은 맛있어. 남편은 맛없어.
어머니? 와, 라오스 사람 이건 발라요. 그래서 좀 회사 봐요. 뭐예요? 무슨 과일? 그리고 어머님이랑 같이 이거 딸. 맛있네. 그랬어. 알아요. 그랬어.
오케이.
어? 뭐요? 오, 이거 있네?
뭐?
이거 뭐야? 찜?
어.
<laughs> 몰라네. 왜 있어요? 찜.
침. 어.
찜.
어. 오늘 뭐 했어요?
집에서요?
어. 남편 회사 가는 동안 집에서 뭐 했어?
<laughs> 몰라.
몰라? 집에서 공부 안 했어?
그냥 살.
<laughs> 그냥 잤어?
힘들어.
어. 베이비 있어 힘들어?
응.
지금 벌써 열매 땄어요. <laughs> 지금 <laughs> 벌써 열매 땄어요.
<laughs>
그래요? 응? 많이 땄어요. 맛있나요? 달아요. 한번 먹어봐요.
안 먹어.
이번 너무 달라요.
어, 많이 익었나 보네.
많이 익었어요.
응.
집에 가자.
베이비 많이 먹어.
누구세요?
수경 그리고 베이비.
맛있어요. 많이 먹어요. 라오스 주스.
소스.
<laughs> 라오스 주스.
어.
같이 먹어요. 맛있어요.
어.
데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요.
어. 데려다 줘서 고마워요.
지금 이송 야생 너무 컸어요. 라오스 야생 어제 뭐야 움켰어요.
어.
여기 와요.
응.
여기에서 여기 와요. 라오스 야생. 남편 이름이 뭐 알아요?
몰라.
아, 이름이는 라오스 이름이 뭐야?
<laughs> 라오스.
박씨.
어?
박씨.
어.
이거는 박봉.
학봉? 어.
맛있어요. 이거 볶음이.
어.
한국 사람도 좋아해요. 남편 라오스 간대. 남편 먹은 적이 있어.
몰라.
기억나요?
어.
맛있어요.
오케이.
토마토도 있어요. 이거는 고모님 이성에게 줬어요.
음.
이것을 먹어?
어.
나중에 커. 몇 개. 나중에 나와요. 이거는 큰 거예요. 토마토 큰 거예요.
어. 아마 이건 작은 거, 이건 큰 거.
아니, 얼마 이렇게 이렇게 아니요?
어. 어. 이렇게.
진짜?
어.